야, 요 며칠 연금 안 했다고 파템 가격이 다시 많이 내려왔네. 이것도 내려온 거야.
뭐, 나에겐 볼 일이 없네.
원래 60다이아 정도까지 올라갔거든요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분명히
그래가지고 이제 당분간 연금을 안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또 내려왔네요.
응? 넘나. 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오케이, 3개째? 좋아.
나의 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오! <laughs> 야, 오늘 뭐냐 이거? 9월의 마지막 날인데 민첩의 벨트. 아, 요거는 팔아가지고 네, 오랜만에 저희 호의호식 좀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형님들 저거 개돼지팩 한 번만 좀 까볼게요. 네, 오늘 저기 뭐 민벨 나와가지고 기분도 좋으니까 개돼지팩 최상급 성물 나온 거 있죠? 최상급 성물 좀 까가지고 저기 spec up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신규 나온 컬렉션들이 또 되게 좋잖아요. 드레이킹의 송곳니, 요거를 4개를 다 모으면은 데미지 감소 무시, 물방 하나, 경치 하나, 망치, 근댐, CON. 오, 그레이트 망치는 나와야 되겠는데 이거? 그 다음에 뭐야, 코카킹의 R. 코카킹의 R은 reduction. 오, 이것도 좋다. 근댐 컬렉이랑 리더 컬렉. 그러면은 망치랑 코카킹의 R? 요게 딱 좋겠네요. 자, 신상팩이죠? 신상팩 최상급 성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자, 일단은 뭐 시작부터 데미지 하나 먹고 들어갑니다. 오, 뭐야 이거? 근데 제 캐릭에서 형님들 이거 최상급을 지금 처음 까보거든요, 성물팩을. 근데 돌아가는 이 뭐랄까 색깔들이 저기 뭐 이 좀 색깔들이 좀 이쁘네요. 그렇지. 일단은 1영웅 좋습니다. 좋아요. 이제 시작이죠. 아, 하긴 이게 형님들 저기 신비팩이 아니라 최상급이라서 영웅도 잘 나오겠다. 이거 저기 그 최상급 성물 까신 분들 영웅 좀 잘 나오나요? 어? 전설함 영웅이다. 야, 뭐야 이거. 야, 나이스! <laughs> 야, 최상급 선물 좋네요. 제가 이거를 뽑자마자 처음 본 채팅이 뭔지 아세요, 형님들? 지금 넘어가가지고 닉네임은 내가 못 봤는데 처음 본 채팅이 쉬벌이라고 나온다. 쉬벌. <laughs> 아니 형님들 응원 좀 해주세요. 아, 잘 뽑았다고 쉬벌이라고 하는 게 아니 나도 좀 먹자 형들. 추추추도 아니고 아니 뭐 쉬벌부터 나오냐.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 욕먹을만 하다, 형들. 인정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잘 나오는데? 자, 여기도 최소 영웅. 엄마? 아, 감사합니다. 합성해서 잘 나와야 되거든. 여기서 잘 나오면은 뭐 좋긴 하겠지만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. 변신도 형님들 저기 전설도전은 돼요. 근데 제가 지금 전설이 중복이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잘 나오면은 오늘 신화 try 한번 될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전설만 나와주면은. 오케이, 좋았어. 야, 파랭이 5개는 처음 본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2개째. 일단 확정을 한번 박아볼까요? 7개. 야, 근데 성물이 너무 잘 나왔다. 성물에서만 5개가 나왔네. 16개 까가지고 5개면 완전히 상타치네요. 자, 성물도 마찬가지로 중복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만약에 중복 나오면은 제가 지금 신화 이력이 없어요. 그래서 신화 이력도 오늘 잘하면은 될 수 있거든요. 자, 요거 4개씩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씩만 쳐라. 그렇지. 까비. 3개만 더 나오면은 이거 저기 뭐야, 전설 변신 3투도 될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. 헬바인 하나. 자, 나머지 4트. 여기서 하나만 나오면은 잘하면 가능성 있다. 잘하면은 전설 3트 가자. 그렇지. 어우, 그렇지. 야, 오늘 잘 된다, 형들. 뭔가 지금 촉이 오거든요? 자, 드디어 제가 형님들 보람을 느끼네요. 네, 제가 무슨 보람을 느끼냐면은 제가 방송 안 할 때 형님들 뭐 하는지 아세요? 제가 어떻게 하면은 이거 합성이랑 뽑기를 잘할까 오답노트 적어가면서 이제 항상 이제 복기를 하거든요. 공부 많이 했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일단은 전설 성물 1트부터 갑니다. 전설 지금 한 4트에서 5트 정도 되죠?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. 갑니다. 첫 번째. 아, 조금 아까운데? 자, 다시 한번. 여기서 나와야지 신화도전 된단 말이야. 딱.
아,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나? <laughs> 나 공부 많이 했는데. 자, 변신은 형님들 딱 3트가 됩니다. 3트. 여기서 한 장만 치면은 잘하면 신화도전 되거든요. 세 번 안에 한 장만 치기를 갑니다. 여기서 만약에 전설이 두 개가 나와준다. 신화 2트도 됩니다. 우리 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요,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, 딱. 야, 개랭. <laughs> 자, 좋아요. 이거는 오히려 안 나오는 게 좋습니다. 이거 나오면은 또 제법을 돌리냐 마냐 졸라게 고민했거든요. 애초에 고민 자체를 안 합니다. 안 나오는 게 좋아요. 자, 두 번째 도전. 그래도 한 5번을 하는데 하나는 주지 않겠습니까, 형들? 이번에는 와, 개랭 진짜 쟤 미쳤나 쟤. <laughs> 자, 잠깐만요. 근데 일단은 웃고 떠들고 즐기는 사이에 형님들 벌써 지금 마지막이거든요? 아, 이제는 진짜 개랭이라도 나와야 돼. 이번에는 와, 야, 전설이 하나가 안 뜬다. 와, 돌았네 이거. 안되겠다. 꼼쳐놓은 거 하나만 꺼낼게요. 전설 인형. 아, 전설 6트를 실패를 하냐? 아, 안되겠다. 잠깐만요. 좀 기다려보세요. 성물 지금 내가 2개 있지? 이거 1트만 하면 한 장 받거든요? 요거 사면 하나 주거든. 개돼지팩 5개랑. 5개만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영웅! 영웅! 아니면 희귀컬렉! 야, 파랭이 하나? 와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자, 갑니다. 마지막 try. Let's go. 아, 제발 중복 나와가지고 저기 신화성물 아이나사드의 헌신 뭐 나오라는 거는 뭐 사실상 놀부 새끼고요. 1억이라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갑니다.
와, 나 진짜 개빡치네, 씨. 야, 어떻게 이게 하나가 안 뜨냐, 오늘. 아, 전설도전을 씨 몇 번을 하는 거야, 이거. 자, 이거 어차피 질러야 되지, 형들, 룬. 이거나 질르자. 아, 안되겠다, 진짜. 아, 열받네. 여기서 만약에 이거 7룬이라도 뜨면은 멘징은 가능합니다. 7룬 뜨면은 14%. 오히려 전설도전 합성 확률보다는 무려 3%가 높습니다. 3%가 누구 A이름도 아니고. 맞죠? 자, 사고치고 돌아올게, 형들. 오늘 사고칠게. 7룬 뜨면은 어마어마한 스펙업이 가능하죠. 3, 2, 1. 결과는? 우와! <laughs> 야, 이거야! <laughs> 7룬을 가져갑니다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야, 이게 웬일입니까? 와, 씨. 자, 근댐팔, 금명팔, 리덕무시 6개, 힘 4개. 이 정도면은 그래도 형님들 진짜 오늘 나 재물 많이 들어갔잖아. 재물에 대한 뭐랄까 보답입니다. 좋습니다. 자, 12.5 바로 가야죠. 이거 뜨면은 진짜 사고 나는겨. 맞지? 자, 근데요, 저는요 형님들 욕심 없습니다.
개 부럽다 치치치.
아유, 감사합니다. 7론도 일단 만족을 하기 때문에 자, 요거는 욕심 없이 가겠습니다. 자, 졸업을 할 수 있을지. 3, 2, 1. 아, 일단은 뭐 여기까지네요. 아, 그래도 요 정도면은 네, 저는 장족의 발전이 아닌가. 명중, 데미지, 리덕무시, 힘 하나 올렸으면은 뭐 전설이 안 떠서 신화도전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형님들 뭐 쩔었잖아, 솔직하게. 야, 여기서 영웅눈을 지르라는 사람들은 진짜 나를 저기 절벽에서 등 떠미는 사람들 아니냐? 나 영웅눈을 왜 질러요, 여기서. 1억 만들었는데.